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5장과 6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5장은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다윗성에 있던 언약궤를 새 성전의 지성소로 옮기는 내용이고, 6장은 솔로몬이 백성들을 축복하고 성전 봉헌 기도를 드리는 내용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마치고 다윗성에 있던 언약궤를 새 성전의 지성소로 옮깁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죠. 다른 기구들은 다 새로 만들었지만 언약궤만큼은 모세 때 만들어진 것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아버지 다윗 때에 언약궤를 수레에 실어서 옮기다가 불상사가 일어난 적이 있었는데, 이때에는 규례대로 레위 사람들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옮겼습니다. 언약궤는 은밀한 내실 지성소에 있었죠. 그곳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신정국가였죠. 하나님 중심, 성전 중심, 예배 중심으로 살아갈 때 나라가 온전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것을 역대기 기자는 성전 건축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의 지성소, 은밀한 내실에 언약궤를 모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은밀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곳이 개인적인 기도의 골방일 수도 있고, 말씀을 듣는 교회 예배당일 수도 있고, 내 안방 또는 거실일 수도 있습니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내 뜻대로 감정대로 살지 않고, 이 세상의 죄악된 관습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길 원하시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편안해지고 익숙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사라질 수 있어요. 그냥 내 생각대로, 내가 보기에 좋은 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내 뜻대로 안 되면 혈기 부리고 내가 보기에 좋지 않으면 화를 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내 육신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죠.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닌 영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해요. 육에 속한 모습을 부끄럼 없이 드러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성소에서, 은밀한 내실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조심스럽게 언약궤를 옮긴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육체의 정욕과 인간적인 욕심을 따라 살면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고백한 바울처럼 우리의 정욕과 욕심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6장에서 솔로몬은 백성들에게 성전 봉헌 기념사라고 할까요? 축복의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4절입니다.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를 송축할지로다. 야훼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 때부터 갈망해온 성전 건축을 이루고 나서 감격적인 마음으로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자신이 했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수많은 일꾼들, 두로에서 파견한 기술자가 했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자세와 마음이 필요하죠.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 내가 잘해서 열심히 해서 이런 결과를 이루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주지 않아서 섭섭한 마음이 생길 때, 그 마음을 다스리고 오직 하나님만 높여야 합니다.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교회에서 어떤 큰 업적을 이룬 사람, 이 업적이라는 표현이 적절하지는 않은데요. 그런 일을 이룬 사람을 칭송하고 높일 때가 있죠. 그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주님께서 명하신 일을 열심히 하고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솔로몬이 언약궤를 지성소에 안치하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던 것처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는 우리 각 사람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교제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욕심과 정욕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살아나는 그분을 따라 살고 그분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